날마다 주님과 함께 새벽에 기도하신 주님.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말씀. 새벽 오히려 미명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아멘.
날마다 주님과 함께 오늘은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새벽 오히려 미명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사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셨다고 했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 주님이 오셔서 기도한 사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우리 주님은 전도하기 전에 기도하셨고, 나사로의 무덤에 가서도 그를 살리기 전에 기도하셨고, 그는 항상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기도하셨으니 그는 저녁에도 기도하시고 밤새도록 기도하시고 새벽에도 기도하시고 그는 항상 기도하셨습니다. 왜 기도하셔야 되느냐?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주신 중대사가 인간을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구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전도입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도 육체를 입으셨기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절규하며 기도합니다. 심한 통곡과 눈물로 기도합니다. 아버지여, 이 쓴 잔이 나에게서 비껴 지나갈 수만 있으면 지나가게 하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 그를 십자가 지고 인류를 구원할 힘을 주셔서 십자가에서 마지막 다 이루었다 하셨으니 하나님께서 예수의 기도 응답으로 역사하신 뜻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모든 일을 스스로 할 수 없으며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도 이와 같이 기도한 것은 얼마나 우리에게 고무적입니까? 아, 기도하니까 되는구나. 그래서 우리 주님이 자기 이름을 우리에게 주면서 내 이름으로 구하라 시행하리라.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앞두고 무슨 일이든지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치고, 전도로 기도 시작하고 기도로 마치고, 충성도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치고, 예배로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치고, 찬양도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치고, 우리 연세중앙교회 하는 일이 왜 그렇게 기도로 매일 시작하며 기도로 마치느냐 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하나님의 능력을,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이루신 것을 감사해서 기도하는 마무리, 이것은 바로 기도하는 사람들의 하나님이 주신 축복입니다. 예수님도 이와 같이 기도한 것은 왜 한적한 곳에 가셨느냐? 기도에 방해꾼이 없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어디를 가든지 기도에 방해받지 말고, 사람이 많을 때는 부르짖어 기도해서 기도에 방해받지 말고, 사람이 없을 때는 하나님과 은밀하게 만나 기도해서 기도에 방해받지 말고, 기도의 최고의 방해자는 마귀 사단 귀신 역사입니다. 우리는 잡념을 이기고 싫증을 이기고 피곤을 이기고 졸음을 이기고 내게 주신 응답받을 기도, 억만 백만 가지 수만 가지 내 문제가 있다면 다 기도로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이 기도라는 채널을 주시고 기도하는 응답하신다고 말씀하셨으니, 우리도 우리 주님이 전도하기 위해서 기도한 것처럼, 병 고치기 위해서 기도한 것처럼, 죽은 자를 살리기 위해서 기도한 것처럼, 귀신을 쫓기 위해서 기도한 것처럼 우리도 주의 일을 하기 위해서 기도하며 내가 가진 수많은 문제를 위해 기도해서 하나님의 도움으로 기도 응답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예수와 같은 기도의 사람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